안녕하세요. 유경아, 너 먼저 해야지.
아, 안녕하세요.
아니, 그거 말고.
최강김박의 미경, 최강김박 TV의 미경.
아니, 쟤는 찍어.
하나, 둘, 셋.
저기 제가 있어요. 아니, 뭐지?
뭐긴 뭐야?
제가 맛있는 거 보여드릴게요.
네.
개종.
킥보드 몇 년 차시죠?
저요, 한 태어날 때부터 탔어요.
아, 킥보드 사는 건 더 위험한데. 어, 뭐야, 뭐야.
몰라.
얼음 얼마야?
한 2천 원 할걸?
숭아 먹을 거야. 어디 학교세요?
가로쳐요.
몇 학년이세요?
6학년, 6학년, 6학년이요.
네? 몇 학년이세요? 6학년이요?
아니, 초, 초일 아닌가요?
이름이 뭐예요? 이름이 뭐예요?
아, 유나님, 크로스 바꿔주세요.
조개요.
아, 맞.
문 닫아야지.
여기, 여기.
아, 네.
예림아, 여기. 하지 마. 장난치지 마.
안 쳤는데.
아, 진짜 싫어. 어? <laughs> 나 보기 싫어.
그니까.
응?
아씨, 뭐야.
뭐야? 응?
아, 왜 이렇게 조그매, 이거? 예전에 안 이랬는데.
얼만큼 모았죠?
아, 근데 이거 안 열렸어.
어?
근데 여기 올라올 수 있어? 저번에 너 올라가지 않았냐?
예림아, 해봐.
야, 영상 찍어.
나 이거. 야, 원래 우리 애들 이동사 끝나면 다 이렇게 가잖아.
야, 쉬운 게 아니었어. 힐맨으로 이거 빠져. 신하고 딱 봐도 섹시한 나는 복이에요.
누나 무슨 수 있어?
없다고요. 선생님한테 아직 말 안 했는데.
혜진이는 없어?
어, 없다.
아, 엄마 봐봐.